<coughs> 안녕하세요. 6월 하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망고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번에도 제가 망고 토핑을 만들기 올렸잖아요. 근데 그거는 제가 완전 초창기 때 만든 거라 네, 완전 이상하고요. 먼저 준비물, 출처는 DYK님이었나? 네, 그 DYK님을 좀 따라했어요. 먼저 준비물 3개부터 할게요. 근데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잘은 못 봐갖고. 방금 그 소리 죄송해요. 그리고 노란색 물감과 Permanent Yellow Deep 색깔과 버밀리온 색깔을 준비해 주시고요. 어라. 아, 손에 묻었네. 그리고 DYK님은 모데나를 사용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수제 모데나를 사용할 거예요. 풀점으로 하면 좀 그럴 것 같아갖고 수제 모데나는 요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지? 맞다, 밀대. 밀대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이런 투명한 시트를 준비해주세요. 이거 두 개 필요한데 어떡하지? 아니다. 네. 어머. 망할 뻔했다. 아, 죄송해요. 내가 뭘 떨어뜨려갖고. 이건 작품인데 아직 안 굳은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하나 정도만 준비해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자, 칼도 준비해주세요. 먼저 모데나를 염색해줄 건데 Permanent Yellow Deep 색깔은 이렇게 조금 많이 해주시고, 또 너무 조금이면 색깔이 안 나오잖아요. 그래갖고 적당히. 그리고 주황색은 아주 조금만 한 방울, 한 방울이 아니라 한 번. 아, 색깔이 잘 나와야 할 텐데 잘 안 나오면 어떡하지?
네. 기대 반과 걱정 반을 생각하며 섞고 있습니다. 아, 왠지 색깔이 점점 이상해지는 느낌이 들죠? 아, 완전 색깔이 이상하다. 주황색 섞지 말걸. 다시 한번 모데나가, 이게 좀 밝게 나오네요. 밝게 나온다면 이 화면에 나온 것처럼 하시면 돼요. 근데 지금 저는 완전 주황색이 거의 되는 그런 색이어갖고 한 번 더 섞어볼게요. 제발 색이 잘 나와야 할 텐데. 여러분은 처음부터 노란색만 섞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괜히 주황색을 섞었어요. 모데나 아깝다. 원래 색이 이거거든요. 완전 대박 이상하죠. 아, 어떡하죠? 버릴 수는 없는데. 한번 그냥 만들어 봅시다. 네. 꼭 이걸 준비하셔서 동그라미로, 이거 왜 까냐면 이 바닥이 좀 더러워지거든요. 그래서 이걸 까는 거예요. 동그라미로 해서 화면은 색이 되게 잘 나왔다. 화면으로는 그 색으로 나오면 돼요. 이 색. 어머. 이렇게 해주시고, 밀대로 밀어주세요. 발 간지럽다.
제가 어제하고 오늘 아침에 여행을 갔다 와갖고 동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 좋은 토요일 날, 오늘도 토요일이지만 그렇게 시간이 많았는데 못 찍었어요. 여행 가갖고. 이렇게 이 두께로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이걸 이렇게는 계속 놔둘 순 없으니까 이제 사각형으로 잘라줄 거예요. 최대한 큼지막하게 하는 게 좋겠죠. 네, 이렇게 말리셔서 이거를 네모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. 아, 망쳤다. 망치가 있어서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망쳤지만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. 구독 클릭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은 필수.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